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론 율법과 뭐예요? 나의 복음. 그래서 목포에 갔는데 이렇게 횟집으로 홍어 먹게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이렇게 같이 교제 나누는데 그 횟집 사장님이 인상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사님 인상 좋아요, 안 좋아요? 인상 쓰지 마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또 그 횟집 주인이 또 복음 받게 되어지고 하게 되어지는데, 이번 휴가 책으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만약에 우리 성도 가정에 누가 돌아가시거나 부모님 돌아가시거나 하면 곧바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또 하나님이 다 지켜주면서 또 마음껏 또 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래도 복 저래도 복입니다. 여러분들은. 자, 그러면 우리 율법이 뭔가? 자, 율법. 자, 율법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다고 하면 저기 한 것 같고, 안 좋다 하면 또 아닌 것 같고. 자, 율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의고 또 어쨌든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최고의 강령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자, 그런데 율법 보니까 하라, 하지 말라가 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뭐뭐 해라, 뭐뭐 해라 중에 뭐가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하지 말라는 뭐예요? 도둑질 하지 말라. 이렇게 있죠. 보니까 248개, 하지 말라는 365개. 365일 동안 계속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총 613개인데, 자, 이 중에 612개까지는 지켜서, 근데 하나 못 지키면 어떻게 돼요? 자, 하나 못 지키면 어떻게 돼요? 꽝입니다. 꽝. 자, 이게 율법은 우리가 지키려고 해도 안 지켜져요. 자, 율법은 하나님이 100점 만점에 100점의 답안지를 가지고 여러분의 답안지와 비교하면 여러분 몇 점 될 것 같아요? 신앙생활에?
양하나 집사님 몇 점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하잖아요. 아, 양심적으로. 100점 중에 99점?
현재를 말하는 앞으로 진행을 말해.
자, 99점인 것 같아. 그런데 1점 부족해. 어떻게 돼? 빵점이. 자, 우리 지명한 몇 점인 것 같아? 신앙생활? 작년보다 엄청 좋아졌잖아. 98점이라게. 몇 점 부족해? 2점 부족하면 꽝이야. 그리고 어디가? 지옥 가. 아, 지키나 안 지키나 뭐 똑같네. 그렇게 되잖아요. 자, 율법은 뭐예요? 내가 죄가 있다는 거. 나는 몰랐는데 내가 죄인이구나. 자, 이거를 가르쳐 준 겁니다. 목사님이 한번 실험 한번 해볼게요. 물 깨끗한 편이 아니에요? 깨끗해요. 그런데 자, 뭐를 꺼낼 것 같아? 자, 티스푼을 꺼내가지고 그럼 어떻게 돼? 원래는 깨끗했는데 어떻게 돼 있어요? 더러워, 안 더러워? 더러워요. 자, 원래는 뭐 우리 최은술 장로님이나 또 우리 이번에 피택 장로님 되신 우리 장진수 피택 장로님이나 경건해 보이잖아요. 거룩해 보이잖아요. 일단은 교회에서는. 근데 한번 휘 저어봤어. 근데 뭐가 시커먼 게 나오는 거야. 자, 율법은 뭐냐? 이거 숟가락. 평상시에 별거 없는 것 같아. 율법의 잣대를 딱 대니까 시커매. 이거 보면서 야, 나는 죄인이구나. 이거 깨닫게 하는 게 뭐의 역할? 그런데 이 숟가락이 이 시커먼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율법은 죄만 드러나게 하고 해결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 팍 돼요? 자, 거울. 여러분 밥 먹고 화장하고 잘했다고 하는데 딱 거울을 보면 뭐가 보여? 뭔가 보여요, 그죠? 자, 마찬가지 내 자신을 보게 하는 거예요. 나는 따라서 합니다. 아, 나는 죄인이구나. 자, 우리 류세영 집사님 지금 이 헤어스타일 멋있고 이렇게 지금 온화하게 웃고 있는데 한번 휘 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자, 우리 깜짝 놀랄 겁니다. 자, 그래서 율법은 뭐라고요? 따라서 합니다. 아, 나는 죄인이구나. 그런데 이 율법으로 죄 문제 해결돼요, 안 돼요? 해결 안 돼요. 자, 이 거울처럼 자, 우리 내가 죄인인 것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남 판단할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율법은 거울처럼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려주지만 해결은 못한다. 자, 해결책은 안 돼요. 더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더 어떻게 돼? 아, 나는 도저히 불가능하구나. 자, 그래서 나는 절대 불가능. 자, 이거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 또 이 율법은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거. 도저히 율법으로는 율법조차 없었으면 내가 죄인이라는 거 몰라. 창세기 3장 하나님 떠나 죄와 사단에 붙잡힌 이 원죄, 이거를 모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어렸을 때는 이 초등교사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율법이라 했어요. 자, 율법 이해돼요? 그러면서 인간의 의로는 구원의 절대 불가능을 깨닫게 한다는 거. 그 어떤 방법도 구원은 할 수 없다는 거. 이거 깨닫게 하는 것이지, 우리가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물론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가 잘 순종하고 해야 되지만은 그것이 우리 구원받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뭐가 필요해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아니면 절대 안 돼요. 자, 두 번째. 자, 율법 있는 사람들은 율법을 못 지켜서 이렇게 죄 가운데 결국에는 심판받지만, 또 불신자들은 나는 율법 없기 때문에 상관없지롱, 이게 아니라 뭐를 줬어요? 양심. 자, 양심. 이걸 바로 뭐라고 그래요? 일반 은총이라고 그래요. 일반 은총. 자, 선인이든 악인이든 햇빛을 똑같이 줘요, 안 줘요? 또 비, 또 이 도둑놈이든 또 예수 잘 믿는 사람이든 다 뭐를 줘요? 똑같이 비를 줘요. 이걸 바로 이제 일반 은총은 모든 사람에게, 자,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자연 법칙.
그리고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 보면 성공 마인드가 있어요. 마인드. 그리고 보니까 우리나라 20대 재벌 중에 우리가 예수 잘 믿으면 다 잘 산다 그러면 좋겠는데 두세 명밖에 없대. 재벌 중에, 20대 재벌 중에 잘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지만 그나마 믿는 사람이 두세 명밖에 없대. 우리나라 최고 부자가 누구야? 삼성? 뭐 믿는 집안이야? 원불교. 대단한 집안이에요. 자, 현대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기가 계획하고 노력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는 거는 뭐예요? 무슨 법칙? 무슨 은총? 일반 은총이에요. 그래서 일반 은총을, 그리고 우리가 그릇 준비하는 거, 믿는 자든지 안 믿는 자든지 큰 그릇이 있잖아요. 모든 사람을 품어주고 살리는 사람. 꼭 예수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일반 은총이에요. 그리고 양심, 이것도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반 은총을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예수 잘 믿는다고 일반 은총을 무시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일반 은총을 무시한다. 공부 안 하고 주시옵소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계속하면 잘 될까요? 끝까지? 자, 내가 지금 준비 안 했는데, 내가 성실하지 않는데, 늘 아침 게으르고 늦잠 자는데 성공, 하나님 저 성공하게 하옵소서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일반 은총 무시하면 우리는 이런 가난과 또 이런 이 건강, 물질, 성공, 공부에 승리할 수 없어요. 자, 우리 일반 은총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일반 은총으로는 해결 안 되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러나 창세기 3장, 창세기 3장, 운명, 영적 문제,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잘 나가다가 이 불신자 중에 최고로 성공자로 잘 나가다가 완전히 이 영적 문제, 운명에 붙잡혀서 결국에는 미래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또 이 축복을 못 누린 거죠. 일반 은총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 안 되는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은총을 주셨어요? 특별 은총. 특별 은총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특별 은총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불신자가 모르는 이 구원, 이 운명의 문제, 창세기 3장 문제, 영적 문제 해결할 뿐만 아니라 보호자의 축복, 시공간 237 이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누릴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안에서 믿음도 있고 실력을 갖추는 그런 축복의 주역이 되어집니다. 자, 미리 준비하는 이건 여러분들이 특별 은총뿐만 아니라 이런 일반 은총을 믿음과 또 하나님이 미래를 준비하면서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의 그런 주역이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을 통해서 되어집니다. 세 번째, 자, 나의 복음. 자, 이렇게 율법으로는 도저히 안 되고 우리 양심으로도 안 되는데 나의 복음, 우리가 이것이 우리가 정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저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 자, 이런 고백이 우리 각자에게 나의 복음이 정리가 되어집니다. 우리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 자, 그래서 율법은 옛 언약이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새 언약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절대 불가능해 이런 창세기 3장 이런 영적 문제, 이걸 통해서 일반 은총 잘 하고 싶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절대 가능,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의 축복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라, 하지 말라. 자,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말라. 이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사도행전 1장 8절처럼 되리라, 되리라 인생. 이 복음은 뭐예요? 되리라입니다. 여호와의 열심이 내 일을 이루신 것이 되어지는 그런 되리라의 그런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키려고 해도 지켜져요, 안 지켜져요? 지키려고 했다가 안 지켜지니까 그래, 나는 어쩔 수 없어, 원래 이래, 나 같은 것이, 이렇게 가잖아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약속. 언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에요. 우리는 오직 의인은 뭘로 산다고? 믿음으로. 로마서 1장 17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나의 것으로 편집하고 믿어버립니다. 따라서 합니다. 나는 언약의 백성이다. 약속의 자녀다. 믿으면 된다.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신다. 그래서 우리의 복음은 뭐예요? 과거, 현재, 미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내 안에 오셔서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함께하는 임마누엘, with 임마누엘, 임마누엘 인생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율법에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복음과 기도와 전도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법으로 완전 해방되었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삼중직 대사입니다. 우리 이진우 렘넌트 해병대 가서 그리스도의 삼중직 대사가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와 세계복음을 위하여 우리는 지켜야지가 아니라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할 만큼 사도행전 20장 24절, 사도행전 20장 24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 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할 만큼 이 천명, 소명, 사명에 여러분의 헌신이 되리라 되어지는 우리 축복의 증인 되어집니다. 자, 우리 율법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우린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를 주셨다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뭐하는 인생? 자, 믿으면 되어집니다. 그런데 더 잘 지켜집니다. 같이 기도 제목입니다. 같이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신 나의 복음 대신 같이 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을 누리고 전하게 하옵소서. 어디 가든 살아남고 살리며 내 자신 먼저 보고 갱신하며 화목케 하는 중간 사역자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나의 일을 이루시고 말씀이 끊어지지 않는 샘 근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일반 은총을 성실하게 누리며 그리스도의 특별 은총으로 보좌, 시공간 237 빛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데리라의 인생, 언약의 자녀, 삼중직 대사, 임마누엘의 증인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율법과 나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절대 불가능인데, 우리가 할 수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절대 가능의 인생, 하나님 데리라의 인생, 언약의 백성으로 임마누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약 잡고 믿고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의 삶이 되리라 되어지는 축복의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린 예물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 경제가 계속 마르지 않는 샘 근원의 축복의 경제가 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또 헌금하는 날입니다. 또 하나님 그 예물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드려진 모든 선교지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